자, 일단은 회복을 하러 갑시다. 내 기억상으로는 이게 아마 마지막일걸? 1시간 정도 걸리니까요. 왜 헷갈려, 씨. 회복하러 가야 됩니다. 아이씨, 아! 진짜. 패드에는 그래도 진짜 좀 익숙해져야 되겠네요. 진짜로. 아, 왜 그래. 너 왜 여기 나와있냐? 아, 형 미안해. 누가 좀, 방 밖에서 소리가 들린다. 부이, 녀석 제자들을 묶어놨다. 부이. 빨리 끝나라. 부이, 부이, 부이. 알고 있다고. 이건 담례. 부이, 감사. 남자의 목소리요? 당신은 병사님 도와주러 오신 거군요. 다행이다. 빨리 이 쇠사슬 좀 벗겨주세요. 병사는 쇠사슬을 묶여있던 에르위에게 옷을 벗겨준다. 야, 저기 뭐 하시는 겁니까? 성기사님, 어차피 저는 여기서 죽습니다. 어차피 죽는 거라면 동경어 성기사님을. 싫어, 그만두세요. 제발 그만. 아, 성기사님의 가슴 부드럽습니다. 아, 아파, 제발 그만. 아, 이것이 성기사님의 꿈만 같아. 더는 참을 수 없어. 성기사님의 안에 내를 넣어서 엉망으로 만들어주겠다. 아, 이거 놓으세요. 거짓말이죠. 네? 싫어. 성기사가 아니라 성기사란다, 씨. 병사는 쇠사슬로 묶여있는 에르위의 몸 위로 덮쳐든다. 왜 이렇게 자세히 대사가, 씨. 병사는 이미 터질 듯 있는 네, 움직일 수 없는 에르위의 그것을 대어 억지로 밀어넣는다. 미팅. 자, 갑시다. 그래도 되게 짧은데 씬은 되게 많아요, 진짜. 진짜 엄청 해자인 게임이야. 야, 진짜. 아. 자, 갑시다. 엔딩을 향해요. 어우, 진짜, 어우, 패드 진짜 겁나 헷갈려. 상관마족의 링. 여인가 세이브 좀 박아놓고요. 메이드 여기, 메이드 저기 있다. 저거 내 메이드 아니야? 뭐 여기 이런 거 마음대로 들어가도 돼, 여기? 별거 없네요, 근데. 뭐 혹시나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니까. 기억의 방? 아, 여기 누가 봐도 거기죠. 회상방.
저택이라 해놓고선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모르는 곳이 있겠지? 아, 인간이 이런 곳에는 무슨 볼일이지? 저기, 실은 여길 나갈... 아, 인큐버스의 눈동자를 본 순간 에르위의 몸 깊은 곳에서부터 엄청난 성욕이 끌어올려졌다. 아, 은마의 왕 인큐버스의 날카로운 눈빛에 꼼짝도 할 수 없다. 그 힘이 에르위의 안에 참기 어려운 쾌감의 권유를 증폭시키고 있는 것인지. 에르위의 자궁에 밀쳐 올리는 듯한 엄청난 성충동이 말문을 막아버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었다. 여기서 나갈... 뭐야, 이거 몸이 뜨거워. 이 악마의 힘? 아, 무슨 일이지? <laughs> 그런 곳에서 멍청이 있으면 몰라. 인큐버스의 장난스러운 말투와는 다르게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에르비의 마음에 어지럽힌다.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싶어. 이 악마에게, 이 악마의 마구 찔리고 허리가 부서질 정도로 엉망으로 부딪히고 싶어. 나는 단지 여기서 나갈 방법을 빨리 날 야. <laughs> 인간 암컷 주제에 제법 괜찮은 몸이로군. 특별히 상대해주겠다. 자, 넌 지금 단순한 불과해. 나를 말해봐. 그러면 내가 직접 네 몸을 사랑해줄 테니 나의 로. <laughs> 예. 저를... 응? 잘 안 들리는데? 좀 더 제대로 말해줘야겠는데. 저를 당신의 제 마구마구 휘저어주세요. <laughs> 자신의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는 알고 있나? 아무래도 너는 고귀한 기사가 같다만 그런 창피한 말을 잘도 내뱉을 수 있구나. 그렇다면 거기서 옷을 벗어라. 그리고 내게 그 몸을 모두 보여봐라. 아, 네. 에르윈은 그 자리에서 얄몸이 됐다. 이걸로 됐습니까? 제발 부탁입니다. 빨리. 착한 아이라구나. 그럼 아래층 왼쪽 침실에서 기다리고 있어라. 네. 네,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laughs> 셀프. 세이브 박아놓고요. 기다렸겠지? 헤헤, 잘 보니 너 굉장한 미인이잖나? 부끄럽습니다. 아, 어서. 아. 인큐버스가 소리 없이 에르 위에 다가와 그 몸을 껴안았다. 아, 저항할 수가 없어. 게다가 이 사람에게 빨리 안기고 싶어. 알고 있다고? 내게 안기고 싶어 못 참을 지경이겠지? 자, 어서. 그 아름다운 얼굴이 쾌락에 일그러지는 모습을 보여다오. 미친, 겁나 싱겁게 끝났어. 아, 근데 최종 보스 아니랄까봐 BGM이 참 대단하네요.
자, 그럼 가볼까? 야, 어쩌라고. 너는 대체 이 나라에 이렇게까지 몰아넣다니 보통 인간이 아니군. 그러니까 나는 성기사 누구에게도 지지 않습니다. 지상에 출가가 있다고 여기 들었습니다. 대답해주세요. <laughs> 성기사라고? 그런 것 따위가 내게 당해낼 리가. 응? 그 얼굴을 과연 그 강함이었던가? 내 장난감으로 삼고 싶었지만 아무래도 무리인 것 같군. 너는 은마의 소질이 있다. 그럴 리 없습니다. 네가 있으면 내 정체성마저 빼앗길 수 있겠어. 그러니 지상으로 향하는 출구를 알려주겠어. 정말입니까? 다행이다. 이거로 돌아갈 수 있어. 그리고 언젠간 엘그란드 왕국을 다시금 일으키겠어요. <laughs> 그 오른쪽 기둥에 비밀의 계단이 있다. 그 안쪽에는 지상으로 통하는 문이 있지. 자, 그럼 가거라. 와우. 뭐죠? 기어가방 열쇠를 하게 되겠다. 어쨌든 이거 시즌 다 볼 수 있고요. 아니, 얘네들도 안무예요? 마족 같아 보이는데? 마족도 뭐 그럴 수도 있죠. 자, 갑시다. 세이브 좀 박아놓고요. 안 달려지네요. 아, 이거 이벤트인가? 아니구나. 와씨. 네, 이런 게임에도 진짜 대사가, 아니 뭐야, 음성 있는 거 생각하면은 되게 잘 만든 게임 같네요. 그리하여 이렇게 엘그란드 왕국의 기사의 에르윈은 지하 감옥으로부터 탈출했다. 그 에르윈은 마물에 의해 무너진 각 나라를 통합해 마계의 전쟁을 일으키는 반항의 봉화를 울린다. 그러나 그것은 또 다른 이야기 라고 해놓고 후속작 없고요. <laughs> 자, 엔드. 이벤트 달성률 80%. 야, 안돼. 나머지는 제가 찾지 못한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찾아서 H씬 영상에 포함시켜 놓을 테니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그냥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여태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